Your smile whenever you would watch videos of our family in Korea. How happy you were seeing your grandchildren embrace the culture of the country you love so dearly. There were so many moments we shared talking about Korea, singing Korean songs together, and then watching the way your eyes would well up with tears.
미국 해병대원 매너드 씨는 74년 전에 한국 땅에 있었습니다. 1950년 9월 15일에 시작된 인천상륙작전 참여했기 때문인데요. 매너드 씨는 치열했던 한국전쟁 작전 수행하던 중에 죽을 뻔했습니다. 유엔군이 인민군과 중공군 연합 공습에 밀려서 퇴각할 때 이미 총탄에 쓰러진 터키군 시체 밑에 죽은 듯이 누워 있었기 때문에 죽을 위기 모면하고 살아났습니다. 그는 그렇게 살아남았고 유엔군이 승전하는 데 투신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돌아갔지요. 그랬던 그가 2024년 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딸 메리 씨가 한국을 찾았습니다. 지난 11월 11일 유엔 기념공원에서 열린 Turn Toward Busan 모두가 하나 되는 날 행사에 참석한 메리 씨는 아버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미 해병대원이었던 나의 아버지 매너드라고 말하고는 목이 메어 뒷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잠시 감정을 추스른 뒤 메리는 나의 아버지 매너드가 남긴 비디오 속에는 내 아이들과 함께 번영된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피 튀기던 한국전쟁 이야기 하는 모습도 담겨 있고 한국 노래 부르시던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는 또다시 울먹였습니다. 아버지를 그리는 메리의 사부가를 초청장이 없어서 맨 뒤에 까치발하고 서서 듣고 있자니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Turn Toward Busan 프로그램은 지난 2007년에 캐나다에서 한국전쟁 참전했던 빈센트 커트니 씨 제안으로 시작됐고요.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는 6.25 때 참전한 12개 나라 참전용사 2329명의 유해가 잠들어 있습니다. 2020년에 우리 정부는 이날을 법정기념일로 지정했고요.
목숨을 걸고 참전한 그들의 피와 희생을 바탕으로 우리는 지금 이렇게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쩌다 고마움도 모르는 민족이 되었을까요?
Your smile whenever you would watch videos of our family in Korea. How happy you were seeing your grandchildren embrace the culture of the country you love so dearly. There were so many moments we shared talking about Korea, singing Korean songs together, and then watching the way your eyes would well up with tears.
오늘은 박선영 사단법인 물망초 이사장의 인천상륙작전 참전 해병대원 매너드의 딸이 전하는 사부가 칼럼을 전해드렸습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